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서울특별시 교육감 재선거에 보수 단일 후보로 출마한 문용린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교육학과에서 이십사 년간 교육을 연구하고 학생을 지도하였습니다. 교수 생활 중에는 영예롭게도 교육부 장관직을 맡아 우리나라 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는 국가적 소임을 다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육 년간 청소년 폭력 예방재단 이사장을 지내면서 시민단체 차원에서 학교 폭력 문제를 해결하고 애쓰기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오늘 저는 매우 결연한 자세로 이 자리에 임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랑스럽게 여겨야 할 수도 서울의 교육이 정말 참담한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나서서 고치지 않으면 붕괴해버릴 만큼 위기 상황에 서울교육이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이 년간 서울 교육을 책임져온 곽노현 교육감께서는 부정비리의 주범이 되어 지금 감옥에 갇혀 계십니다. 그 누구보다 교육자로서 모범이 되어야 할 서울 교육감이 감옥에 있다는 사실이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부끄럽게 여겨집니다. 무엇보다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서울 교육의 현실입니다. 서울 교육은 지난 삼 년간 시도교육청 평가에서 연속해서 꼴찌였습니다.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은 전국에서 제일 높은 수준입니다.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 지출액도 제일 많습니다. 교육자로서 부끄럽게도 교육청의 청렴도 역시 가장 꼴찌 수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염려스러운 것은 학교 현장에서 교사와 학생, 학부모 사이에 신뢰가 추락하고 갈등과 반목의 골이 깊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학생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서울교육이 이토록 망가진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교육에 정치와 이념을 끌어들인 전교조 세력과 이에 부응한 곽노현 전 교육감에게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학생 인권이라는 미명 아래 우리 선생님들의 손과 발을 꽁꽁 묶어 놓았습니다. 수업 시간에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여도 선생님들이 지도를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요. 입에서 담배 냄새를 풍겨도 호주머니 속에 담배갑을 확인할 길이 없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일진이 선량한 다수의 학생을 괴롭혀도 그 학생을 제지할 방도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천십 년 곽노현 교육감이 취임한 이래 수업방해, 교사 성희롱, 폭언과 욕설 등 교권 침해 사례는 일 년 만에 두 배로 증가하여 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런 인권 조례를 이수호 후보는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단호히 반대합니다. 곽노현 전 교육감이 그토록 자랑했던 혁신학교는 전교조 귀족 학교였습니다. 일반 학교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전교조 교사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학교당 평균 일억 오천만 원을 더 쓰면서도 기초학력 미달 학생 비율은 아주 높습니다. 교장의 권위와 지도력은 전교조 위세에 눌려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전교조 교사와 일반 교사 간의 갈등이 우려할 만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혁신학교를 이수호 후보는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단호히 반대합니다. 아이들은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특기와 적성에 맞는 학교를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교 선택제의 중요한 점입니다. 획일적 평준화를 주장하는 이수호 후보는 고교 선택제를 반대합니다. 저는 고교 선택제를 지켜 학생들의 자유를, 자유선택권을 확보하겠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할 교실 환경은 더욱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데도 냉난방 예산은 한 푼도 없는 실정입니다. 화장실 개선 예산도 없이 용변을 참다가 실수하는 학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교의 소방시설 개선 예산은 내년에 한 푼도 계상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치교육과 이념교육의 광풍 속에서 부패 교육감이 결정한 일입니다. 이수호 후보는 첫 방문지를 곽노현 정치교육감이 수감된 교도소였습니다. 곽노현 전 교육감의 정책을 계승하겠다는 의지를 명백히 밝힌 것입니다. 저는 단연코 그런 정치교육을 끊어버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평생을 교육학자로 교육만을 생각하며 살아온 저 문용린이 망가진 서울 교육을 고쳐내겠습니다. 정치교육을 중단하고 전교조의 학교 장악을 막아내겠습니다. 첫째, 교육에서 정치와 이념을 배제하고 학생들만을, 아이들만을 생각하겠습니다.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겠습니다. 대규모 학교를 소규모 학교로 바꿔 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겠습니다. 중학교 시절을 꿈과 희망의 진로 탐색 시기로 만들겠습니다. 마음을 흔드는 독서 교육을 강화하여 교양과 상식을 증진시키겠습니다. 둘째, 선생님이 사랑과 헌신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교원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연수제도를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마음 놓고 가르칠 수 있도록 불필요한 교원 업무를 대폭 정리하겠습니다. 셋째, 아이들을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유해한 먹거리로부터 학생들의 건강을 지키는 안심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서울 행복교육센터를 만들어 건강진로 상담, 학교 폭력으로부터 아이들을 지켜내겠습니다. 넷째, 그늘진 곳에 아이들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학교 생활 부적응 학생, 위기 중단 학생을 보호하는 서울교육 에스오에스 본부를 만들겠습니다. 대학생 보조교사를 활용한 동네방네 학습 컨설팅을 실시하여 학생들을 돕겠습니다. 다섯째, 서울의 모든 학습 자원이 학교를 도와주는 서울 학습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방송국, 미술관, 과학관 모든 학습 자원이 학교를 돕도록 지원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학부모님 여러분, 현장의 학교 선생님 여러분, 전 전교조 위원장, 민노총 위원장, 민노당 최고위원 이런 분에게 서울교육을 맡길 수 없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한국의 교육을 혼란과 갈등에 빠뜨린 주역이 바로 전교조였습니다. 이번 선거는 전교조의 학교 장악, 교실 장악 음모를 막는 선거입니다. 곽노현의 부패교육, 정치교육의 연장을 분쇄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평생을 교육학자로 살아온 제가 이 교육을 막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저의 모든 것을 바쳐 서울교육을 살려내겠습니다. 전교조의 교육장악을 반대하는 교육계 서울 시민의 뜻에 따라 저는 보수 단일 후보로 나섰습니다. 저 문용린에게 서울시 교육을 맡겨주십시오. 투표 용지 두 번째 칸입니다. 감사합니다.